안녕하세요. 지금은 열한 시 십 분입니다. 지금은 저희가 과제를 하느라 아직까지 기숙사에 못 가고 있는데요. 지금은 바로바로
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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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이 저희로 갈래?
이 친구는 수능 때문에 지금 많이 멘탈 나갔고, 저는 셰익스피어 때문에 나갔는데요.
파이어이 저희로 갈래? 아, 예.
내일 영화 발표예요. 아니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, 아, 저, 조용 조용히 하기나 해!
반전의 속에 빌딩을 바라보면서 그 잠시 쉴 시간이 없네.
근데 지금 나방이 들어와서 나방이 색깔이 굉장히 원더풀해요. 보여드릴게요. 어디 갔어? 야, 나방이 들어왔어. 여기 소림이도 있는데요. 소림이도 이제 못 갔다요. 소림이 근데 여태까지 데이트했어요. 지금 수능이 백구십팔 일 남아.
아, 오지영이 나 너무.
왜 이렇게 우리를 좋아해?
아, 빨리 너가 잡아.
아, 왜 내가 잡아?
어, 내가 잡아?
네가 잡아.
네가 잡아. 야, 너 어디 가?
야, 어디가? 야, 키 제일 큰 사람이 잡자.
어딨어? 어딨어?
에비! 이 엄마! 에이쌤 멜론 조각이 완전 커피 꼭 닮은 내 대가 거북이 눈앞에 나타나요.
빛은 내 향기처럼 우리 어디서든 우리를 볼 수 있어.
에이쌤 아! 에이쌤 우
우리밖에 없지.
어?
에이쌤 아, 저 입고 있거든요.
메스.
아, 메스.
나이가 나와 있는 거는?
에이 에이
바람.
소리랑 같이 들어오네.
baby girl it's going down. 어디 가냐고? 달콤하기만 해도 셨어.
어디 간다고?
왜 이렇게 잡으려고 안 나와?
자, 그 불을 하나 켜봐요.
아!
네.
여기 나방이 오겠죠?
어, 여기 있어.
어? 이 자리 있어, 이 자리.
나.
어디죠?
가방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안 죽어, 안 죽어. 애들, 아, 그 정도로 쫄고 그래. 달콤하기만 해도 셨어.
어, 이들은 먹을 수.
아, 저 어디 있어?
들어와, 일로.
어디 있어?
나중에.
아, 빨리.
아, 우리 어딨어? 빨리 자꾸 나 자고 싶은데.
자고 싶어?
가, 가.
짜증나.
자고 가.
넌 잘 수 있다 이거야? 야.
아니, 내일 잡아. 없네, 그냥.
봐봐, 이소린 또 간다 저거 봐. 남자친구 저거 한다 간다 저거. 수험생 저거 저거.
나방 있다며.
어, 개컴 나방 있어.
울고 싶어질 때도 있잖아요.
어디 있는데?
네, 라면 사주세요. 라면 먹고 싶어요.
아, 허벅지 만지지 마, 이 변태야.
라면, 컵누들. 저도 비타민C.
이거 이거 같이 추자 이거.
에이에스엠알. 아, 공부할 거야. 진짜 말 걸지 마. 아, 진짜 공부할 거야. 진짜 말 걸지 마. 야. 근데 지금 나한테 한숨 줬어?
내 한숨을 쉰 거야.
나한테 한숨 쉰 거 아니야?
맞아.
짠아.
얼른 공부나 해.
봐봐. 저런 식이야. 우리 엄마도 안 하는 나 말을 막 나한테 막 저렇게 서슴없이. 응? 응? 야, 근데 내가 진짜 신기한 거 보여줄까? 봐봐. 공부를 했더니 여기 뾰루지가 났어.
아이고, 아니.
그치? 이 공부가 문제가 좀 있어. 알러지 반응이. 어, 한승희 씨 앞머리가 오픈형이 되셨네요?
아, 이게 그 공부할 때 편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유월 달에
되게 가만히 있는데 재밌으세요?
아, 못생긴 거 아니에요. 못생긴 거 아니에요. 어?
아무도 안 못생겼다 그랬는데.
아니야, 그 제가 못생긴 게 아니라
붕어빵 먹고 싶어요. 전붕어빵. 제 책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이거 봐. 내 칸에 임창쌤.
저거 우리
아니야, 아니야. 내 맘에
아, 나 아직 아직 하고 있지.
빠빠빠빠.
사랑 고백.
해볼까?
아, 배고파.
아, 라면 먹고 싶어.
라면 있는 사람. 보고 있는지 그만.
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.
니는 어디가?
어딜까?
내 자리. 너네 너네 쪽으로 가기 싫어. <laughs>
했어야지 갈 수 있어.
이 새끼 한 장 했대, 한쪽.
아니 근데 왜 이러고 있냐고 도대체. 너 이러고 있어도 돼? 이러면서?
안 되지.
무 좋아져버린 내 남자 수 없으니까.
아.
해석하는 거야, 해석아?
아, 나 건데.
어? 예의 없어 친한 척 말고 꺼져. 이제 나 난.
아, 너 숙제 미친놈아!
아, 왜? 내가 <laughs> 알았어 할게.
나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
야, 너 진짜 배드 걸이다. 갑자기 정신 차려서 수학 문제 풀고 있어. 나 근데 많이 했어. 그래도 조금만 하면 돼. 는 아니긴 한데.